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선수아 작가입니다. 저는 이번 전시는 제가 여행하면서 제가 느낀 그런 제 안의 신전? 그런 걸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제 크게 나누면 레드랑 블루로 이렇게 나눠서 전시를 하게 됐는데요. 레드는 이제 강렬한 그런 색채의 나라 인도에서 느꼈던 그런 색감을 표현하고 또 여행 중에 그렸던 크로키들 위주로 전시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칼리 여신을 주제로 그린 시리즈가 있는데, 그래서 여행을 하면서 실제로 제가 거기 현지에서 사람들이랑 제가 같이 얘기도 하고 막 그런 그 부대 끼면서 그린 그림들이에요. 그래서 사실 되게 그런 저한테 소중한 그런 작품들을 이번에 선보이게 됐는데요. 여기서 이제 델리에서 제가 거리에서 막 이제 그리고 있을 때 사람들이 막 와서 막 물어봐요. 어디서 왔냐, 뭐 왔냐, 내 동생 데려와서 이 사람 그려달라, 저 사람 그려달라, 그런 군상의 모습? 그런 걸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인도에서는 아무래도 신을 많이 모시니까 이제 신 중에서 특히 이제 여성적인 여성성의 가장 큰 신이 칼리 신인데, 칼리 신이 굉장히 그런 붉은 계열의 그런 색감을 많이 쓰세요. 그래서 이제 칼리 여신의 또 특징이 이제 사람을 막 죽은 사람들을 또 관리하는 그런 신이기도 하거든요. 굉장히 무서운 얼굴, 여러 가지 여성성의 그런 얼굴, 막 아주 무서운 그런 악마 같은 얼굴이기도 하면서 또 다정한 어머니의 역할도 하면서 굉장히 여러 다양한 여성성을 상징하는 게 이제 칼리인데, 이제 칼리 시리즈로 제가 한번 이번에 보이게 됐고요. 실제로 제가 찍은 사진들을 이제 좀 같이 붙여서 이게 좀 그런 여행하는 느낌으로 전시 컨셉을 잡았어요. 그래서 여기 바라나시에서 이제 그런 수행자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고, 여기 밑에는 남인도에서 명상원에서 있을 때 그런 자욱한 안개의 느낌? 그리고 굉장히 아끼는 그림인데요. 그 초록색 눈을 가진 소녀가 저한테 다가와서 자기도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완전 그냥 시장판에서 그 소녀가 되게, 소녀의 눈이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났던 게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여기 레드 시리즈는 끝났고, 파란 시리즈는 이제 모로코에서 베르베르족들과 제가 결혼식에 참가하기도 하고 그런 그분들의 삶을 좀 이해를 해보려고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그런 베르베르의 자부심이 아무래도 그런 파란색, 그 코발트색 파란색을 되게 상징으로 쓰시고, 그런, 그러니까 그 황량한 사막이랑 그런 사막 색깔 자체가 되게 붉은데 그 가운데서 피어나는 파란색 그 염료의 색감이 굉장히 뜻깊게 다가와서 그런 파란색을 많이 쓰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오아시스에서 이제 봤던 사람들과 그런 다양한 흙의 재질감 그런 거를 이제 여행 스케치 직접 거기서 또 보고 그리면서 교감을 하면서 그리게 된 그림들. 이건 이제 제가 결혼식에서 같이 춤을 추는 장면이고요. <laughs> 네. 여기 이분들 세 분들은 이제 카사블랑카에서 만나 뵌 분인데 이제 모로코 분들 특징이 좀 과장되게 자기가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세요. 그래서 막 나는 장군이다, 나는 누구 의원이다, 나는 이런 모로코를 대표하는 사람이다, 막 이렇게 소개를 또 하시더라고요. 또 그런 분들을 뵙게 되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민트향, 막 그런 오렌지, 민트, 여러 그냥 향기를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향기가 넘치는 그런 세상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마지막 여기 있는 작품들은 좀 그런 저의 명상과 수행에서 피어나는 그런 제 내면의 꽃을 정말 어떻게 그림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, 그렇게 이제 고심을 하다가 그리게 된 작품이고, 이제 희망과 사랑, 그런 가장 근본적인 사람의 어떤 내면적인 영혼의 갈구, 그거 추구를 하는 그런 작업을 수행처럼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
예. 그러면은
해도 될까요? 지금? 퇴사를 한 지 지금 하루가 되고, 저도 먹고 살려고 다들 그런 똑같은 패턴의 시스템에 들어가서 그렇게 살게 됐지만 어쨌든 살고자 하는 욕구, 그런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내가 살기 위해서 나는 살아있는 게 내가 뭘까, 그런 질문에서 이제 계속 작업을 하게 되었고, 여행할 때 특히 그런 살아있음, 그런 삶이라는 것 자체를 생생히 느끼고 싶어서 여행할 때 드로잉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그냥 지구, 이런 모든 삶, 그 근본적인 어떤 그런 질문을 사실 항상 갖고 있어요. 삶과 죽음. 네. 그리고 그 너머의 세계는 또 무엇인가. 네, 그런 호기심에서 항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의 계획.
앞으로 계획은 좀 더 대담하게, 좀 시원시원하게 답답했던 그런 사회생활에서 벗어나서 좀 그런 식으로 그냥 스스럼 없이 솔직한 세상을 원하는 마음에서 솔직하게 fuck you도 하고 날리고 자지보지 그리고 좀 그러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솔직 담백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, 네, 표현한 세상을 그리고 싶습니다.
얘들 계획. 네.
아무래도 삶이 힘들고 정답을 찾고 싶을 때 명상원 같은 곳에 가게 되지만 근본적으로 뭔가 이번 생에 이 단순한 뭔가 물질계 이상의 어떤 그런 체험을 하고 싶은 어떤 갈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명상 책들과 그런 거에서 실질적으로 난 정말 그런 명상적인 체험을 할 수 있을까? 그렇게 질문을 하게 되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, 상당한 여러 가지 천국을 맛봤던 것 같습니다. 지옥도 맛보고. 근데 근본적으로 지옥과 천국은 다 자기가 갖고 다니는 거예요. 네. 그거를 펼치는 게 작가인 것 같고. 앞으로, 네, 그래서 좀 이렇게 화사하고 좀 솔직하고 솔직 담백하면서 재밌고 호기심이 넘치는? 네. 이렇게 확 분명하지 않더라도 재미있고 호기심 넘치는 작품을 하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